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22장입니다. 찬송가 322장입니다. 찬송가 322장. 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여 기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에 헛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영화와 거짓과 불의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 헤아려 시기와 미움 아주 버리고 하나님만을 홀로 섬기는 천국을 어서 이루어 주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10장입니다. 로마서 10장입니다. 로마서 10장 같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심이니라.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이요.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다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리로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지 아니하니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땅끝까지 이르렀도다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이스라엘이 알지 못하였느냐? 먼저 모세가 이르되 내가 백성 아닌 자로서 너희를 시기하게 하며 미련한 백성으로서 너희를 노엽게 하리라 하였고.
이사야는 매우 담대하여 내가 나를 찾지 아니한 자들에게 찾은 바 되고 내게 묻지 아니한 자들에게 나타나노라 말하였고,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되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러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하였느니라. 아멘. <coughs> 10장 1절을 보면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결국 사도 바울이 궁극적으로 원하는 것은 자기 동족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정 말씀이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 말씀을 통한 구원을 얻게 하기 위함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2절 보시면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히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르는 것이 아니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처음 사도 바울 역시 그가 올바른 지식을 갖지 못하고 또 예수님에 대한 오해가 있어서 처음에 교회를 믿는 많은 성도들을 잡아다가 죽였어요. 그래서 그런 것을 본인 역시 그렇게 했었는데 그 근본이 무엇이냐? 올바른 지식을 갖지 못했던 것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맹목적인 어떤 주장이라든지 또 빗나간 근거에 기초한 신앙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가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은 할례파 유대인들이라든지 각기 다른 어떤 복음을 주장하는 자들에게 이야기하기를 너희가 갖고 있는 그 열심이 차라리 없는 것만 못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날의 세대에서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바른 지식인 올바른 복음이 아닌 다른 것을 가지고서 열심히 하는 이단들이 얼마나 위험한가, 또 그들의 인생이 얼마나 불쌍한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절 보시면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고 되어 있어요. 자기의 의를 세우려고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다. 이 말씀은 결국 구원 역시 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 자기의 의를 세우려고 나의 어떤 노력과 봉사와 헌신과 어떤 무엇을 작정하여 드리는 그 모든 것에 대한 그 의를 세우려고 한다. 그래서 그 의가 나를 구원할 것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내용들을 말하고 있죠. 결국 2절과 3절의 그 말씀은 바른 지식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이 아니라 다른 것들, 나의 헌신과 노력과 사랑에 의해서 어떤 나의 희생에 의해서 또 나의 의에 의해서 구원받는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모든 게 잘못된 것이고 올바른 지식이 아니다. 또 이러한 열심은 없느냐 못하다라고 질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4절을 보시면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서 율법의 마침이 되셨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스도는 율법의 마침이다라고 요약할 수 있는데 이 얘기는 뭐냐면 율법이라는 것이 본래의 기능이 다른 것이 아니라 그들은 믿고 있었죠. 율법이라는 걸 지키면 구원받게 되는 것이다라고 믿었지만 그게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하기를 이 율법이라는 것은 갈라디아서의 말씀처럼 단순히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초등교사일 뿐이다. 너희가 기본적인 소양을 갖추기 위한 것일 뿐이지 그 자체가 구원을 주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예수님께로 인도하게 되어서 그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게 되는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또 한 가지 더 의미 있는 게 뭐냐면 이 율법의 완성이 누굴 통해서 이루어졌느냐? 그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기 위해서 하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온전케 하는 건 뭐냐면 사람이신 예수님께서 그 율법을 완전히 지킴으로 그 율법을 마침표 찍으셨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 그 누구도 율법을 온전히 지키지 못했지만 예수님 지키심으로써 그 모든 것을 마침이 되셨고 또 이 마침을 통하여서 인류에게 진정 구원을 허락하셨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5절 말씀 보시면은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말미암아 살 것이다라고 말씀하였다라고 되어 있고, 6절 이어서 보시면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인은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이다. 이게 좀 어렵게 얘기했지만 쉽게 얘기한다면 하늘로 부활하고 승천하신 그 예수님을 믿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주님 죽음을 이기신 그 예수님을 인정할 수 없다. 혹 어떤 자라는 얘기죠. 또 7절 보시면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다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다. 이 역시 희생함으로 죽음을 완벽히 이기신 예수님을 믿지 못한 자들에 대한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8절 보시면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내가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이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라고 돼 있어요. 이 8절 말씀은 특히 그 말씀이 내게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이 있다라는 이 구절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신명기 30장 14절의 말씀을 인용한 겁니다. 원래 이 신명기 30장 14절의 말씀은 모세가 선포하는 그 말씀인데 이 말씀은 다른 것이 아니라 믿음의 말씀이 그러니까 어려운 것이 아니다. 먼 것도 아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출애굽 2세대 앞에서 모세가 다시 이 율법을 다시 설명하고 있는데요. 얘기할 때 너에게 주신 이 말씀, 이 율법은 결단코 어려운 것이 아니다. 또 멀리 있는 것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지켜 행하고 또 이해하고 또 우리가 순종하기에 너무나 쉬운 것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 너희가 구원받고 너희 가운데 큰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노력해라라는 그런 말씀인 것이거든요. 마찬가지로 그 말씀을 인용하면서 모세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이 말씀을 가까이 하고 우리 입에 두고 묵상하고 삶을 살아가고 우리 마음속에 이 모든 걸 새겨 삶을 살아가게 되면 우리가 전파하는 이 말씀에 의해서, 믿음의 말씀에 의해서 우리가 구원받게 되고 또 전하는 그 모든 족족 그 모두가 그 말씀을 받아들이게 되면 큰 구원의 역사가 공동체 가운데 임하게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를 보면 제가 정할 때 이 말씀 주제가 우리가 복음을 전파해야 될 이유가 무엇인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결국 우리가 이 복음을 전파해야지만이 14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인 것처럼 들을 것이고 또 우리가 전할 때 그 말씀의 파급 효과라든지 또 복음의 그 힘이 있기 때문에 그 복음에 의해서 듣는 모든 자가 자복하고 회개하며 주께 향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마땅히 우리가 전해야 된다. 그래서 그 복음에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가 우리 역시 순종하고 또 듣는 모든 이가 순종할 수 있도록 잘 풀어서 귀한 말씀을 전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9절을 보게 되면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리신 것을 너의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을 것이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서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서 구원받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같은 말이죠. 우리가 마음으로 믿지 아니하면 우리 입술이 움직일 수 없습니다. 또 우리가 입술로 고백한다는 것은 우리 마음을 정했다는 얘기인데, 결국 삶과 동떨어진 믿음과 어떤 고백이 아니라 나의 삶과 밀접한 나의 삶을 통하여서 온전히 하나님만이 드러나고 또 예수님의 거룩하신 그 보혈의 공로가 드러나야지만이 우리 마음이 믿는 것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고, 그 믿는 그 마음을 기초로 하여서 내가 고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이 나의 삶 속에 그 보혈의 공로가 흘러넘치고 그분을 믿는 그 마음이 온전하여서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예수님께 그 기쁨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고, 첫째는 그분을 통하여 구원받는 우리가 진정 감사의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구원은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차별 없이 모두에게 임하는 것이다. 세상 모든 사람들을 위한 것이다 말씀하고 있고, 13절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이 말씀 역시 그 요엘 2장 32절의 말씀인데, 이 요엘서는 특이한 게 책망이 없다라는 것이죠. 특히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독이는 말씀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머니의 그 마음을 품고서 전한 선지자다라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 그런 말씀으로 거기서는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라고 되어 있지만 여기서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라고 다시 바꾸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진정 주의 이름을 부르고 그 마음에 믿어서 입술로 시인하는 자들은 진정한 구원에 이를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8절 이하를 쭉 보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미련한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질책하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21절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에 대하여서 이르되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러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마지막 한 사람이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의 그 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고 또 그 말씀이라는 것이 우리가 17절을 보면요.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그리스도의 말씀이라고 이야기할 때 이 말씀이 우리가 요한복음 <coughs> 1장 <coughs> 14절에 보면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는 그 예수님을 대표하는 그 말씀, 이 로고스인 진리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여기서는 그리스도의 말씀은 레마라는 단어로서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 입으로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주신 그 말씀이 성도의 삶과 밀착되게 임하여서 그 성도 그 말씀을 통하여 변화받는다라는 그 뜻이 들어가 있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그 말씀을 듣게 되고 그 말씀을 들음으로 우리가 고백하게 되고 또 우리 마음이 이 변화를 받게 되어서 진정 그 관계를 통하여 내가 변화받고 구원받게 된다는 그 말씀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였을 때 나의 심정의 변화가 일어나고 나의 삶이 변화가 일어나지 아니하면 구원받았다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이는 구원받은 자의 열매가 하나님께 큰 영광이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예수님께도 큰 기쁨을 주린다는 말씀인 것이고 무엇보다도 나의 삶이 변화가 되기 때문에 진정 내가 구원받은 자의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21절의 말씀을 이어서 보게 되면 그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아가야 될 것인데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은혜를 거부하고 멀리하고 있다, 순종하지 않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단편적으로 거슬러서 삶을 살아간다. 지금 하나님께서 손을 펼쳐서 그들에게 구원을 베풀고자 하시지만 진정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거부하고 따라가지 않기 때문에 그들에게 구원이 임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깨닫지 못하고 불순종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탄식이 이 21절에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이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분들은 어쨌든 말씀을 받아들이고 변화되고 또 성화의 길을 걸어가는 귀한 삶을 살아가지만 믿지 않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세상에는. 그러니까 그들에게 전할 이 복음의 귀한 것은 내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이 기쁜 소식을 전하는 것이죠. 뭐 이만희라든 하는 이단들처럼 내가 구원받기 위해서 그들을 이렇게 끌고 와서 뭐 담보로 대출하듯이 끌고 와서 내가 나의 구원을 위하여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미 구원받았기 때문에 감격하고 감사하여서 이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진정 올 하루 삶을 살아가실 때 이 기쁜 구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우리 예수님의 귀한 보혈의 공로에 대해서도 생각해 보시고 또 지금도 믿지 않는 자를 찾는 우리 하나님의 그 마음을 충분히 이해함으로써 진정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될 사명이 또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깨닫는 또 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진정 복음을 제게 주심으로 그 말씀을 통하여 변화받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진정 변화받은 삶을 살아간 성도가 열매를 맺게 도와주시고 그 열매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귀한 예수님께 큰 기쁨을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진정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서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서 구원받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완벽한 인간이 되셔서 이 땅 가운데 율법의 마침이 되심으로 우리 가운데 완벽한 구원을 허락하셨는데 그 구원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믿고 따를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 오늘날 이 그리스도의 공동체 가운데 있지 아니하고 또 멀리 떨어져서 구원을 거부하며 삶을 살아가는 많은 믿지 않는 분들에게 진정 귀한 우리 예수님의 그 말씀을 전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 복음을 전하여서 그들이 믿고 따르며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공동체 가운데 어려움을 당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병상에서 투병하는 분들도 많이 있고 또 삶의 어려움 가운데 토로한 분들도 많이 있고 사회 어려움과 관계의 어려움 속에 삶을 살아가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 모두에게 주께서 함께해 주시고 또 마음을 위로하시고 또 삶이 진정 그리스도 예수님의 은혜 가운데서 다 풀릴 수 있게 도와주셔서 진정 그들 가운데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 간절히 바라는 것은 우리 심재삼 장로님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심으로 건강을 회복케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후유증 없게 도와주시고 이제 퇴원하고 있사오니 본인의 자리에서 더더 건강하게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장하섭 권사님 속히 모든 기능이 정상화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다시금 기뻐하며 찬양하는 그런 모습들을 저희가 볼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해 주시고 가정 가운데 더 큰 기쁨이 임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양선희 집사님 하나님 암치료가 잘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다시금 건강을 되찾아서 진정 믿음을 선포하며 또한 그 모든 역사함들이 얼마나 큰 은혜였는지를 고백하며 삶을 살아갈 때 또 이 공동체 가운데 큰 기쁨이 되고 큰 역사함이 되고 또 긍정적인 에너지가 흘러넘쳐서 우리 모든 교인들이 서로 그 모든 교훈들을 받아들이며 감사함으로 더욱더 부흥 발전할 수 있는 큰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침상에 눈물을 적시며 기도하는 분들의 간구함을 들어주시고 또 이 새벽에 이 불편함을 감수하며 무릎 꿇고 기도하는 모든 분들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진정 일점의 이렇게 변화 없이 다 이루어질 수 있게 도와주시고 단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나라가 진정 민주주의가 후퇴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이 나라 가운데 민주주의가 바로 서서 흔들림 없이 견고히 서며 어떤 집단 지성이 작용하여서 하나님 지금 시대가 많이 어렵지만 또 대통령이 미련하게 갈 바를 모르고 갈팡질팡하고 있지만 깨어있는 시민들이 굳건히 그 마음을 붙잡아서 민주주의 후퇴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반드시 쓰일 자가 선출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내년 총선과 그 모든 게 가운데 주께서 함께해 주셔서 이 나라가 바로 설 수 있는 그런 제목들이 선출되어 진정 이 나라가 바로 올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하나님 나라의 건설 위하여서 순종하는 대한민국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목사님 건강 허락해 주시고 우리 성도님들 함께 목사님과 더불어 혼연일체가 되어서 이 교회가 진정 바로 설 수 있게 도와주시고 처음 품었던 그 마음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진정 복음의 길을 당당히 든든하게 걸어갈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진정 이 교회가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룩한 교회, 아름다운 교회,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날 이 교회를 헌신한 분들 기억하여 주시고 내 모든 인생이 주의 은혜 가운데서 복받고 은혜받고 또 충성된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 은혜의 사랑과 물고가 그 당대는 물론이고 자손대대로 흘러넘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각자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